네, 수행 잘 하셨습니까? 예, 가끔 이제 수행이 좀 진보되면은 그 대상들을 약간 뒤로 물러나서 어, 관찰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다는 이런 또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 이때도 예, 중요한 것은 뒤에 있든 아니든 예, 관찰한 마음을 계속 알아차리고 있는 것, 관찰하는 것도 다시 알아차리는 것, 어, 이것이 이제 마음 관찰에서는 강조합니다. 또 아는 마음을 안다 할 때 앞에는 또 식이 아는 마음이 있고, 또 뒤에서 이제 관찰하는 마음 아니면 사띠로 주시하는 마음, 음, 이것의 차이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찰하는 마음이나 사띠는 반응 없이 이제 아는 마음입니다. 여기에 이제 나라든지 이런 생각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관찰만 잘하면은 이 관찰 이 안에 팔정도가 다 들어 있습니다. 또 미얀마에 가면은 이제 그 속담이 수행이 수행하는 것이지 당신이 수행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유명한 속담이 있습니다. 내가 수행한다, 내가 알아차린다. 아, 이것은 이제 의식이 이제 섞인 것이고, 순수한 그 반응 없이 알아차리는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행 초기에는 단지 생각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것이 이제 마음이라고 이해하고, 어, 이것을 깨닫는 것은 이해의 단계가 좀 깊어져서, 어, 지혜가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 알아차림이 이제 깊어지면은, 어, 지혜도, 어, 점점 커지게 됩니다. 이제 더 깊어지면은 이제 태국의 붓다다사 스님 같은 경우에는 인과와 공성까지를 이제 알 수 있다고 이제 하는데, 예, 깊어지면은 이제 그런 각성이 일어나고, 어, 한 번씩 이제 의도적으로 어떤 의도가 일어날 때 이제 그 원인, 그 이전을 보기 시작하면은 이제 십이연기가, 어, 포착이 되면서, 어, 인과나 그리고 어떤 조건성의 어떤 실체가 없-, 없는 더 이제 깊은 공-, 공성으로까지 이제 연결이 됩니다.
또 이제 팔정도가 있는 반면에 쌍유타 니까야 이제 칠 권쯤에 보면 이제 팔사도라고 있습니다. 팔사도는 팔정도가 이제 잘못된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할 때에도 자기는 참으로 이제 진리를 위해서 수행을 한다고 하는데, 예, 자기도 모르게 이제 무의식이, 무의식에 이제 위장된 예, 잘못된 수행 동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제가 그 앞에 한번 이야기를 했듯이 어떤 정신과 의사가 이제 예, 수녀가 되겠다고 왔는데, 음, 그것도 이제 그 자꾸 상담을 해보니까 어릴 때 이제 부모한테 사랑을 못 받은 거, 식모애를 더 좋아하고 사랑을 완전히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독점하기 위해서 이제 예, 그런 마음이 숨겨져 있는 것을 이제 모를 경우가 있고, 또 제가 이제 직접, 음, 스님한테도 들었는데 스님들 중에서도 일부, 어, 잘못된 어떤, 음, 어릴 때 인정받지 못하는 것을 수행을 통해서 인정받고자 하는, 예, 그런 이제 잘못된 그 발심이나 동기가 있을 수, 어, 있다고, 어, 말씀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티벳이나 이런 데에서는 철저히 이제 그, 어, 이론적인 경전을 이해하고 이해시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참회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음, 올바른 발심을 하게 합니다. 에, 참회가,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참회는, 에, 제가 봐서는 어떤 심리 분석이나 정신 분석 같은 그런 것을 좀 그 이용을 해서 구체적으로 어릴 때 부모 관계, 형제 관계, 에, 이런 것을, 에, 구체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에, 내면에 있는 것을, 에, 찾아서, 어, 정화를 하는 것이, 예, 참으로 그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그 효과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때에도, 어, 완벽하게는 안 되지만은, 음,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예, 이해된 거기에서 이제, 어, 위빠사나 수행으로서 완전히 그 왜곡된 나에 대한, 예, 잘못된 신념이나 그 고정관념을 뿌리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음, 잘못된 팔정도가 이제 그 상유타 원문을 보면은 무명이 앞서가면 불건전한 생각에 도달함으로 더불어서 에, 부끄러움도 모르고 창피스러움도 모르게 된다. 수행승들이여, 무명을 따르는 무지한 자에게는 잘못된 견해가 일어난다. 잘못된 견해를 지닌 자에게는 잘못된 사유가 생겨난다. 잘못된 사유가 생겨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잘못된 말, 행동, 어, 잘못된 직업, 잘못된 정진, 잘못된 이제 마음 챙김, 잘못된 선정. 그래서 이제 팔사도가 되고, 또 맹지, 무명이, 무명의 반대가 맹지입니다. 맹지가 앞서가면 건전한 생각에 도달함으로써 어, 부끄러움도 알게 되고 창피함을 알게 된다. 수행승들이여, 맹지를 따르면은 지혜로운 자에게는 올바른 견해가 일어나서 이제 여덟 가지 팔정도가 일어나는 것. 어, 이때 이제 맹지가 앞서가면은 건전한 생각에 도달함으로써 부끄러움도 알게 되고 창피함도 알게 된다. 이때 이제 부끄러움, 창피함, 음, 이제 부끄러움은 자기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이고, 창피함은 이제 다른 사람에 대한, 남한테 대한 이제, 에, 창피함인데, 에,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아는 것이 이 참회까지 이제 다 포함됩니다. 어렸을 때 아니면은 예, 전생에서 오는 그런 업에서까지도 이 부끄러움과 창피함을 알 때, 에, 그때 이제 올바른 깨달음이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에, 상유타니까 어느 부분에서도 음, 아침에 태양이 떠오를 때 여명이 있고 나서 떠오르는데 어떤 부끄러움이나 창피함, 음, 이제 그 반성하는, 참회하는 마음이 없이는 깨달음이 불가능하다, 이런 음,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 내부에 그 위장된 잘못된 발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수행을 많이 해도 어떤 경계에 부딪히면은 또 엉뚱한 행동이 나온다든가, 어, 서울대 이부용 그 박사님 책에도, 융분석 그 책에도 보면은 도인들이 어떤 때는 음, 실망하는 행동이 나온다. 이제 그럴 때는 자기 내부에 있는 그림자를 완전히 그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행을 했을 때, 예, 그럴 수가 있고, 어, 켄 웰버도 이제 그런, 음, 뭐, 초월 단계에 간 분들이 잘못된 이제 그림자에 의해서 또다시 예, 후퇴하는 것을 볼 수 있다 하는데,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음, 처음 출발점에서, 음, 왜곡된 출발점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본인은 이런 것을 이제 그 잘 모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전문가한테 좀 상담을 받든가 자기 자신이 이렇게 에, 냉철하게 성찰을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건 특히 이제 반복적인 망상이 있던가 어, 생각이 잘 안 끊어지고 이럴 때는 그것을 가지고 어떤 가슴의 감정이나 마음 상태를 갖고 어, 떠올리면은 이제 어떤 떠오른 장면이 있습니다. 음, 그것이 이제 사실이든 사실 아닌 것은 관계없습니다. 그, 그 자체가 자기 무의식에 있으니까 그것을 이제 알아차림으로써 어, 정화하는 것이 아주 좋은 수행법입니다. 예, 이런 경우를 이제 상유타 니까야에 나오는 것을 제가 위빠사나 이 권에 예, 이제 편집한 것이 있는데요. 예, 여기에서 이제 비유를 들면서 수행승들이요. 예를 들어 배의 까끄라기나 보리의 까끄라기가 잘못 세워지면 손이나 발에 다 손이나 발을 자르고 피를 흘리게 할 것이다. 할 것인가? 결코 그렇지 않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수행승들이요. 까끄라기가 잘못 세워졌기 때문이다. 수행승들이요. 이와 마찬가지로 수행승이 견해를 잘못 세우고 도를 잘못 닦으면 무명을 뚫고 지혜를 일으켜서 열반을 실현할 것인가? 결코 그럴 수 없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견해가 잘못 세워졌기 때문이다. 수행승들이요. 예를 들어 벼의 까끄라기나 보리의 까끄라기가 올바로 날이 서서 손이나 발에 닿으면 손이나 발을 자르고 피를 흘리게 할 것인가? 그럴 것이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수행승들이요. 까끄라기가 올바로 날이 섰기 때문이다. 수행승들이요. 이와 마찬가지로 수행승이 견해를 올바르고 올바로 세우고 도를 올바로 닦으면 무명을 뚫고 지혜를 일으켜서 열반을 실현시킬 것인가? 그럴 것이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견해가 올바로 세워졌기 때문이다. 이것이 이제 올바른 견해, 이것이 이제 무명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이제 잘못된 견해가 되고, 어, 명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올바른 견해가 됩니다. 에, 법구경 그, 그 앞에서 우리가 봤을 때도, 음, 사리불이나 목련존자가 그 출가를 할 때에도, 어, 아싸지라는 어떤 그 수행자의 걷는 모습을 이제 고요한 것을 보고, 어, 당신의 스승은 누군가, 어, 음, 이렇게 여쭈었을 때 무엇을 가르치는가 이렇게 했을 때 모든 것은 원인에 의해 예, 일어나고 모든 것은 원인에 의해 멸한다. 이 말 한마디에 이제 예, 깨달음을 이제 수단가에 이제 얻었는데, 예, 이렇게 보는 것은 이제 정견입니다. 모든 것은 원인에 의해 일어나고 모든 것은 원인에 의해 사라진다.
어, 이것을 이제 좀 더 상세한 것이, 상세하게 이제 설한 것이 이제 십이연기고, 원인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 이것이 고집이고, 원인에 의해 멸하는 거, 이것이 이제 또 사성제에서, 어, 멸에, 멸과 도에 이제 해당하는 것을, 음, 추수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당시에도 그때 이제 사리불이나 목련존자의 그 스승이었던 그 산자야 제자들이 오백 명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사리불이나 목련존자도 산자야 자기 원래 스승한테 부처님한테 가서 이제 더 좋은 진리를 배우자 했을 때에도 산자야는 음, 세상 가운데는 그 삿된 견해도 있고 올바른 견해도 있는데, 진리를 따른 사람은 적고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더 많다 이거죠. 세상은 그 악하고 양화를 구축하니까. 그래서 자기는 더 많은 제자들을 거느리고 여기에 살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또 제자들 중에서 이백오십 명은 그 또 목련존자나 아라한 그 뭐야 그 목련존자나 사리불을 따라가고 나머지 이백오십 명은 또 잔류합니다. 따라가는 것을 보고 이제 자기가 그 집착이 많아서 피를 토하고 이제 죽게 되는데, 음, 그러니까 부처님 당시에도 어떤 팔정도나 진리가 있다 해도, 어, 따르는 사람이 있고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 제자들 가운데서도 또 반은 따라가고 반은 따라가지 않고, 지금이나, 어, 부처님 당시에나, 어, 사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부처님이, 음, 핵심, 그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로, 또 진리인 것을 또 진리로, 어, 올바르게 볼 수 있는 그 해탈의 안과 봄이 필요하다고, 네, 말씀하셨습니다. 또 팔정도와 팔사도를 이렇게 딱 극명하게 이제 구분하는 경우도 있고, 또 마지막 니까야에 보면은 그 번뇌의 영향을 받는 팔정도와 또 번뇌의 영향을 완전히 벗어난 또 팔정도가 있습니다. 에, 영향을 받는 팔정도는 이제 수행을 시작하고, 어, 불법에 이제 입문했지만은 아직 이제 그 발심이나 그 노력하는 의지가 굳건하지 못해서, 어, 시행착오를 하면서 가는 경우고, 어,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난 경우에는 그 완전히 번뇌가 없어진 아라한들만이 가능하고, 이제 수당가마 가더라도 팔정도에서 물러나지 않고, 어, 계속 가게 됩니다.
어, 영향을 받는 경우에는 어, 법구경에도 그때 봤듯이, 음, 출가를 해서도 또 세속에 미련이 있어 또 다시 환속하고 이렇게 이제 일곱 번까지 환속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옆에 자기 선배 비구가, 아, 너는 이제 머리 깎는 것을 머리 길었다 깎고 머리 길었다 깎고 이러니까 숫돌이 다 따라질 정도다. 칼을 가는 숫돌이. 그렇게까지 이제, 에, 농담하고 이렇게 꾸짖는 그, 그런 장면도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수단과 이상, 어, 물러나지 않는 그 팔정도, 그리고 완전히 팔정도를 이룬 아라한들까지는 힘들고, 어, 설사 이제 시행착오를 하더라도, 어, 영향을 받는 그런 팔정도에 있더라도 그 방향이라도 확실히 잡고 우리가 있으면은 또 반성하고, 물론 안 한 것이 좋은데, 음, 현실에서는 시행착오를 하더라도, 어, 제가 볼 때는 올바른 확고한 정견을 갖고 알아차림, 또 극복하고 또 반성하고, 어, 이렇게라도 계속 갈 수 있으면은, 아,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난번에도 좋은 체험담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 깊은 체험을 하든가 자기가 어떤 굳은 어떤 자기 교리나 종교가 있으면은, 어, 무의식에서 이미 말하기 전에, 의식으로 떠오르기 전에 그것이 먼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은 참으로, 어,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알아차림을 우리가 반복하면서 항상 그 무상을 관을 해야 됩니다. 예, 처음 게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일체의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 라고 이제 지혜로 본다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니 이것이 청정한, 음, 팔정도 길이다. 여기에 이제 그 관련된 그 인연담을 보면은, 부처님이 사우타 그 제따 숲에 계실 때 오백 명의 수행승들에게 무상의 특징과 관련된 법문을 이제 하셨습니다. 이때 이제 수행승들이 수행, 부처님께서 명상 주제를 받아 이제 숲속에서 열심히 노력했지만은 어떤 도가의 어떤 거룩한 경지를 예, 얻을 수 없어가지고 혹시 이제 그, 음, 명상 주제가 잘못되었는가 해서 부처님께 다시 왔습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무엇이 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 라고 이제 관찰하여 과거불인 까사파 부처님 당시에 이들은 이만 년간 무상의 특징에 대한 명상을 이제 닦았습니다.
그러므로 무상의 특징으로 이 하나의 시를 가리키겠다고 생각하고, 예, 수행승들이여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의 세계 등의 세계 등의 세계에서 모든 형성된 것은 실체가 없으므로 무상하다 라고 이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로서 일체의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라고 지혜로 본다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니 이것이 청정의 길이다. 이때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이제 많은 제자분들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형성된 것은 조건 지어진 것입니다. 주관과 객관, 어, 과거, 현재, 미래. 이것을 이제 지혜로 본다면 이제 지혜가 여기 이제 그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지혜의 원문이 위빠사나 빠냐인데 통찰의 지혜인데, 어, 위빠사나 빠냐가 같이 쓰인 경우가 잘 없는데 여기 쓰여 있습니다. 예, 이걸로서 이제 예, 욕계, 색계, 무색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앞에 시간에 했던 욕계, 색계, 무색계가 전부 다 이 조건 지어진 그 오온입니다. 조건 지어진, 예, 감각이나 물질이나 인식, 반응하고 판단, 분별하는 거. 어, 이 자체를, 예, 이제 그 위빠사나 빠냐, 위빠사나 빠냐는 관하면서, 어, 비추어 보면서 빠냐는 음, 이제 무상고 무아를 파고들면서 그 이전까지 이제 뚫고 들어가는 그런 이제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예, 깨달음이 이제 가능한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잘못된 팔정도, 팔사도는, 예, 무명을 바탕으로 함으로 해서 어떤 무상고 무아를 볼 수 없습니다. 무상고 무아를 못 보면은 어떤 조건 지어진 몸이나 대상 있는 생각이나 대상 있는 감정을 나로 봄으로 해서, 어, 에고와 갈애를 바탕으로 한 언어나 그 행동이나 직업이나 또 선정에 들더라도 그런, 그런, 음, 진동까지 나더라도, 어, 잘못된 교주로 가는, 음, 그런 경우가 되고, 에, 영향을 받는 팔정도에서는 시행착오를 하더라도 이렇게 무상고 무아를 위빠사나 빠냐, 음, 통찰의 지혜로 이제 전재성 박사는 이제 번역했는데, 위빠사나 빠냐로서 어, 일어나고 사라지는 우리 몸과 감정, 마음, 이것을 이제 꿰뚫어 봤을 때, 예, 완성된 팔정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부딪히는 모든 경계에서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그때 일어나는 감정, 마음 상태를 위빠사나 빠냐, 통찰로서, 통찰의 지혜로서 무상고 무아를 봐서 무상고가 다한, 무아가 다한 열반을 실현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